로아를 하면서 가장 행복할 때는 강화가 붙었을 때겠죠. 특히 특수재련으로 붙였을 때 기분은 말로 형용할 수 없을 정도로 행복한데요. 그러면 특수재련에 사용되는 특수 돌파석은 언제 사용하는 것이 좋은지, 가치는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1415레벨부터 1650레벨까지 융합돌파석, 심화돌파석, 농축돌파석의 가치를 계산해 보았는데요. 계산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특수재련의 경우 장기가 쌓였을 때 사용하여 재련에 성공하면 지금까지 쌓은 장기가 날아가게 되어 이득이 절감하기 때문에 장기가 0인 이제 막 성장시킨 장비를 특수재련에 하는 것이 좋은데요. 이때 재련에 성공할 경우 아낄 수 있는 비용에 강화 확률을 곱하고 사용되는 특수돌파석의 개수로 나눠 보았습니다. 이를 정리한 표는 다음과 같은데요. 전체적으로 무기와 방어구의 레벨이 동일할 경우 방어구의 특수재련 효율이 더 좋습니다. 특수재련에 필요한 돌파석의 개수는 방어구보다 무기의 2.5배가 더 들어가는데, 예전에는 파괴석과 수호석의 가격 차이가 굉장히 커서 무기를 누르는 비용이 방어구를 누르는 비용의 2.5배가 넘어 특수재련으로 무기를 누르는 것이 이득이었지만, 지금은 파괴 강석, 정파강의 가격이 전체적으로 낮아져서 무기와 방어구 재련 비용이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아 방어구의 특수재련 효율이 더 좋아진 것이죠. 따라서 균등 강화가 이루어지는 발비 유물 구간에서는 방어구를 누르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아브 계승 이후로는 레이드 취업을 위해 무기 강수를 방어구 강화보다 플러스 2강 정도 더하는 것이 보통이기에 이를 고려한다면 아브 계승 장비는 방어구 1, 2계승의 경우에는 무기 방어구 17강을 갈 때 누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더 높은 레벨 유저분들은 1, 2무기 21강을 누를 때와 무기 졸업 이후 방어구를 누를 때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브 계승과 1, 2계승의 경우 강화 레벨이 높아짐에 따라 특수재련의 효율이 높아지는 경향성을 가지나 1, 2계승에서 중간중간 효율이 떨어지는 구간이 존재하는데요. 이는 평균 재련 비용의 증가 비율이 강화 확률 감소 비율보다 낮기 때문이며, 특히 18강을 갈 때는 요구되는 돌파석의 개수도 50개로 증가하기 때문에 효율이 급락합니다. 특수재련에 사용되는 돌파석의 종류는 세 가지로 융합돌파석, 심화돌파석, 농축돌파석이 있는데요. 상위재료로 바꾸기 위해서는 하위재료 5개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돌파석 종류별로 효율을 비교하기 위해서는 하위 돌파석 효율에 5를 곱해준 뒤 상위 돌파석 효율과 비교를 하면 되는데요. 이를 참고하여 융합돌파석과 심화돌파석을 비교하면 융합돌파석의 효율이 더 좋고, 심화돌파석과 농축돌파석을 비교하면 심화돌파석의 효율이 더 좋기 때문에 계승 이후 강화 확률이 높다고 해서 특수재련 돌파석을 아끼고 있다가 교환하는 것보다 사용할 수 있을 때 바로 사용하는 것이 더 좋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우선 장기가 쌓인 장비를 특수재련하는 것은 효율이 떨어지기에 장기가 0인 장비에 특수재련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특수재련을 장비 종류에 따라 세 가지로 분류하면 융합돌파석을 사용하는 발비 유물 장비의 경우 19, 20강 방어구 재련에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리며, 심화 돌파석을 사용하는 아브계승 장비의 경우 레벨이 높아짐에 따라 효율이 올라가며 방어구가 무기에 비해 효율이 높기 때문에 아끼다가 19강에 사용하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이지만, 특수재련을 참기 어려운 분들은 16강 이후 방어구 재련에 사용하는 것이 무난합니다.
농축 돌파석을 사용하는 1, 2계승 장비의 경우 17강 무기 방어구 재련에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리며 고레벨 유저분들은 21강 무기 재련에 사용하고 무기 졸업 이후 방어구 20강부터 꾸준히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돌파석 교환의 효율은 좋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교환을 하지 않고 모두 다 사용해주세요. 여기까지 특수재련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사실 특수재련을 실패한다고 해서 장기가 쌓이는 것도 아니고 대충 특수재련 탭을 클릭했을 때 누를 수 있으면 그냥 누르는 경우가 많죠. 저도 그런 편이지만 여러분들은 영상 참고해서 특제로 이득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워하세요.